계시로 본 성경강론 십육, 느헤미야 회복과 헌신에 드러난 계시. 서론. 느헤미야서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공동체의 신앙과 질서를 회복하는 과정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러나 단순한 건축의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회복과 헌신의 역사 속에서 자신의 성품을 계시하신 말씀의 책입니다. 하나님은 절망 가운데서도 백성을 일으키시며 기도와 순종으로 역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본론, 기도로 시작하신 하나님, 일 절 이 장, 느헤미야의 눈물과 중보를 들으시고 길을 여시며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기도의 하나님이심을 계시하십니다. 성벽을 재건하신 하나님 삼, 육 장, 방해와 조롱 속에서도 성벽이 완성되게 하시며 하나님은 보호하시고 세우시는 성실의 하나님이심을 계시하십니다. 말씀을 회복하신 하나님, 칠 십 장, 율법 낭독과 회개, 언약 갱신을 통해 하나님은 말씀으로 공동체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계시하십니다. 헌신을 이끄신 하나님, 십일 더 십삼 장, 백성을 성결과 봉사의 삶으로 부르시며 하나님은 헌신으로 거룩을 세우시는 하나님이심을 계시하십니다. 신약에서의 성취 계시, 기도의 성취 계시. 마태복음 육 장 육 절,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예수 안에서 모든 기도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응답됩니다. 교회의 성취 계시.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성벽의 회복은 교회의 세움으로 성취되었습니다. 말씀의 성취 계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말씀의 회복은 예수 안에서 참 제자도의 삶으로 완성됩니다. 헌신의 성취 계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헌신은 예수 안에서 온전한 예배의 삶으로 성취되었습니다. 결론. 느헤미야서는 하나님께서 기도로 시작하시고 회복하시며 말씀과 헌신으로 공동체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계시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역사와 일상 속에서도 무너진 것을 다시 세우시고 말씀과 헌신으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찬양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